조사들 이런 거 바탕으로 했을 때 거의 한 60% 정도는 2등급 안에 들어갈 거다, 이런 예측들이 있어요. 네. 근데 사실 그렇게 치면은 60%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인 거예요. 그렇잖아요. 여러분들이 뭐 재수생도 있을 거고 이제 고3 올라가는 학생들도 있지만 여러분들 반에 혹은 작년에 주변에 모든 학생들이 고3이라고 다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은 웬만해 가지고는 사실 대부분 2등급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2등급 2개거나 2등급 2개가 최저인 학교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2등급을 2개를 맞춰야 되지만 영어가 거의 2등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올 같은 경우는 똑같이 만약에 경희대가 이제 대표적인데 경희대는 똑같이 갑니다. 최저가 이대하고 경희대 똑같이 가는데 그러면 하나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2등급짜리 하나만 맞추면은 최저에 대한 부담감은 작년까지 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거죠. 실제로 성균관대 기준으로 했을 때 성균관대 우리 모교인데 우리 저 입학처에 우리 대학 후배가 있기 때문에 가끔 이제 1년에 한 번씩 만나는데 최저를 그 수능 그 논술전형 지원했다가 최저를 못 맞춰서 떨어지는 학생 비율이 실제 외부로 발표할 때 한 47%? 이 정도 발표합니다. 실제로. 그러면은 100명 중에 논술전형 합격했는데 47명은 최저 못 맞춰서 떨어지는 거죠. 그죠? 근데 실제로는 내부적으로는 50%가 넘는데요. 네. 그죠? 근데 그거를 곧이곧대로 발표하게 되면은 거 봐라, 이게 저 뭐야, 결국 사교육을 조장하는 거 아니냐, 이런 이제 여론의 역풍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각 사립대학들이 이제 그 원래대로 발표 안 하거든요. 대부분 다 그렇게 발표합니다. 45%, 뭐 46%, 한 반 정도는 최저 못 맞춰서 떨어진다는 거죠. 네. 그죠? 그런데 내년에는 일단 여러분들이 그 부담이 좀 없어져요. 네. 여기 김해 학생들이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, 실제로. 수능 성적도 생각보다 안 나와요. 내가 작년 1년 동안 지켜봤는데, 네. 생각보다, 그죠. 수능 성적 잘 안 나옵니다. 네. 안타깝지. 네. 잘 나왔으면 하지. 그죠? 그래서 논술을 준비를, 내가 뭐 논술 선생, 국어 선생이 아니라 논술 선생 자격으로 왔으니까 당연히 논술 준비를 하는 게 맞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논술을 준비해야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, 제일 많이 듣거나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이 하는 얘기가, 우리 애는 논술에 재능이 없는데, 저는 논술하고는 궁합이 안 맞아요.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. 그죠? 네. 근데 거기, 4페이지 한번 볼까요? 4페이지. 이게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그죠? 작년 요맘때죠. 작년 요맘때 대치동의 모 학원에서 우리 그 통합논술팀이 입시 설명회 했던 자료 그대로예요. 그 앞에 지금 TG교육 그 로고만 그대로 붙여서 옮긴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일반적이에요. 물론 그래요. 그 소위 말하는 대치동의 돼지 엄마들은 고등학교 1학년 내지는 중학교 3학년부터 시킵니다. 논술을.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시켜요. 그런 애들도 있습니다. 물론 잘 쓰겠죠. 근데 이제 가장 일반적인 트랙을 지금 그 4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개 고3 기말고사가 끝나면 12월 말 내지는 1월 초부터 이제 1단계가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3월 개학 하기 전에 대략 한 10주 정도 그렇게 준비를 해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2단계 심화학습은 3월부터 6평 전까지 대략 치면 한 12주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6평 결과 보고 그 3단계부터는 대학이 정해지는 거죠. 대학이. 논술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미 1단계, 2단계 한 대략 20주 정도, 그러니까 뭐 수업을 하고 글을 써보고 첨삭을 받은 상태에서, 네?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게. 어떤 학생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연대가 높은 학교니까 연대 논술이 쉽고 건대는 뭐 10위권 학교니까 그러니까 연대 논술은 어렵고 건대 논술은 쉽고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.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습니다. 어떤 학생은 연대 논술은 진짜 잘 쓰는데 건대 논술은 뭐 반도 못 쓰는 학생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한테 좀 맞는 유형들이 있어요. 그 맞는 유형을 이제 찾는 단계입니다. 그리고 이제 논술의 기본기를 다지는 단계가 또 2단계까지고, 이제 3단계 우리 흔히 세미파이널이라고 하는데 9평 전까지 그때 이제 각 대학 자기가 지원할 대학들을 윤곽을 잡아가지고 몇 개를 이제 집중적으로 좀 쓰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이제 올해 작년까지는 연대가 수능 전에 논술을 갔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수능 이후로 갑니다. 예. 그래서 뭐 어쨌든 4단계는 이제 말 그대로 대학별 파이널인데, 요게 가장 많은 학생들이 가는 트랙이에요. 그런데 작년에 여기 김해TG의 그 끝까지 논술했던 6명의 학생은 3단계부터 시작했어요. 3단계부터. 네. 3단계부터 시작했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이 뭐 보여달라 하면 작년 학생들이 썼던 답안지, 논술 답안지 보여줄 수도 있어요. 네. 근데 안타까운 거지, 내가 하면서. 왜? 시간이 없으니까. 논술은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앞에 밑밥을 깐 건데, 논술은 재능이 아닙니다. 경험이에요, 경험.
어? 내가 얼마만큼 경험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나오는 거지, 뭐 타고난 논술을 내가 잘하기 위해서 뭐 타고난 능력치가 있어야 된다던가 이런 게 아니거든요. 어? 그렇잖아요. 우리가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는 과목들 국어, 영어, 뭐 수학, 그다음에 뭐 탐구 과목들 있을 거잖아. 한번 생각해봐. 그 과목들 맨 처음에 배웠을 때 기억나? 어? 기억 잘 안 나겠지. 한번 되짚어 보라고. 어? 되짚어 보라고. 초등학교 때? 내지는 뭐 초등학교 때는 사실 좀 뭐 시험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입시라고 하는 게 있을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. 어떤 과목이나 처음 할 때는 다 힘든 거라고. 그치? 근데 그 힘든 거를 좀 내가 부딪혀가지고 내 개인적으로 좀 그 과목에 적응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뭔가 특별한 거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냥 국어 공부하듯이 영어 공부하듯이 수학 공부하듯이 또 하나의 그냥 과목이 하나 더 들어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걸 어떤 루틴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뭔가 이걸 뭐 아주 특별한 걸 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논술 수업 진행하면은 일주일에 하루 그래봐야 3시간이에요. 3시간. 수업은 3시간 합니다. 3시간. 그 중에 실제로 뭐 한 1시간 반 정도는 여러분들이 쓰는 시간이니까, 그죠? 수업하는 시간은 한 1시간 반밖에 안 돼요. 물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논술 답안지 가지고 1대1로 이제 첨삭하는 시간은 또 별개로 있습니다. 그럼 뭐 다시 첨삭한 다음에 다시 고쳐가지고 재첨삭하고 이런 거는 이제 추가로 들어가지만 아무리 많이 잡아도 인당 일주일에 5시간을 넘어가지 않아요. 근데 내가 일주일에 5시간을 투자해서 한 과목을 내가 다른 애들이 안 하는 한 과목을 내가 미리 준비할 수 있는데, 그리고 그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. 수능 끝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거든. 수능 잘 보면 어떻게? 수능 잘 보면 논술 지원했다가 논술 안 보면 돼요. 어? 실제로 그런 학생들 올해도 있습니다. 내가 서울에서도 수업했고 여기 부산의 해운대 모 고등학교에서 논술 특강도 내가 작년에 진행을 했는데 실제 간혹 그런 학생도 있어요. 고대 낮은 과에 지원했는데 수능 대박 난 거지. 수능 다 해서 하나 틀렸어. 고대 뭐 예를 들어서 경영 이런 데도 충분히 갈 수 있는데 고대 혹시 몰라가지고 인문대 넣어놓은 거 바로 안 가면 되지. 그렇잖아. 수능 나중에 정시로 지원했으면 서울대도 갈 수 있는 성적인데 고대 경영 정도는 충분히 가겠지. 그죠? 근데 그건 다른 문제잖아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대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지. 내가 수능을 못 보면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거기 지금 4페이지에 있는 게 그거고, 거기 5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작년 기준으로 작성을 한 건데, 예, 그렇게 이제 거기 이제 뭐 고대 것도 들어가 있는데, 이제 매주 그렇게 연습을 할 거예요. 매주. 그죠? 그래서 또 하나, 이게 이제 되게 편의주의적 발상인데, 어떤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나는 이화여대 갈 건데 이화여대 기출문제만 풀면 되지 않아요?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. 예. 그런데 학교마다 유형이 다를 뿐이지, 예를 들면 이화여대에 3년 전에 나왔던 문제가 중앙대에 올해 나오기도 하고, 뭐 경희대에 작년에 나왔던 문제가 올해 이화여대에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. 예. 그래서 이제 주요 대학들의 최근 한 5, 6년간 기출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소스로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을, 예, 충분히 연습하는 거. 예. 그게 이제 지금 만약에 이제 1월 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게 되면 가질 수 있는 미덕입니다. 예. 그리고 예전에는 이랬어요. 예전에는 논술이라는 거를 준비하는 데가 많지 않았습니다. 진짜 서울도 한강을 기준으로 강북 쪽에 있는 학교들, 뭐 동대부고라든지 휘경여고라든지 대표적인 학교들이 있어요. 저쪽에 장안동, 뭐 동대문구 이런 데 있는 학교들. 논술 준비 아예 안 했습니다. 예, 진짜 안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수시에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6번이잖아. 그죠? 그 논술 전형에 6개 다 넣는 거야. 그러면 한 학생이 보통 5개, 6개 다 합격해. 1차 기준으로. 논술 전형에 다 합격한다고. 그래서 그 중에서 막 골라서 가잖아. 그러니까 합격 못하는 애들은 하나도 못하고, 어? 합격하는 애들은, 하는 애들이 몰빵하는 거죠. 대여섯 개. 이렇게 합격해보려고. 그랬었다고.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달라진 점이 그겁니다. 한 명이 5개, 6개 합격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한 명이 많아야 한 2개? 하나 내지 2개 합격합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이제 예전에 비해서 논술로 이제 학종이나 뭐 교과 전형에 비해서 논술로 뽑는 인원 자체가 준 것도 있지만 그만큼 논술이 이제 저변이 확대가 돼서 지방 학생들도 많이 합니다. 논술 준비. 실제 뭐 그 고등학교 그 현대 있는 그 고등학교도 그 외부